클레이 한번 볼게요. 클레이 KRW. 이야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중간 반등 먹고 튀셔야죠. 상승장은 3, 4년 후 대박 나겠죠. 상승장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물량을 언제 모으냐. 자, 죄송해요. 이 클레이 봐달라고 하신 분. 중간 반등 맞고 오지게 떨어질 때 맞고 촥 따라라라라 이렇게 2, 3년 횡보할 때 모으시면 됩니다. 그때 모으면 절대 질 일이 없다. 자, 아무튼 저 클레이 볼게요. 야, 이거 무는 너무 악질이다 얘네는. 일단은 추세를 몇 개 그어볼게요. 보면은 웨지가 나왔었네요. 딱 하락에 이 전조 증상이 있단 말이야. 웨지 보시면은 파동이 나오잖아요. 이렇게. 이거는 하락하겠다는 얘기거든요. 이렇게 이 웨지가 이 추세의 끝을 보여주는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빠지는 겁니다. 일단은 긍정적인 부분 하나. 이 엄청나게 떨어질 때 거래량이 겁나 터졌어요. 이거는 자, 누군가가 자, 손바뀜이 일어났다. 세력이 떨어지는 물량을 다 받아먹었다. 이건 이렇게 보여요. 이 구간, 이거는 누가 손바뀜을 한 거예요. 그리고 가격이 이렇게 또 떨어졌을 때도 이 바닥권 보이죠? 바닥권. 누가 물량을 계속 모으고 있어요. 근데 당연히 이게 빠지는 거지. 비트가 빠지니까. 일단은 클레이의 예상 그림을 그려보면은 저는 자, 중간 반등 가져오고 요렇게 갈 것 같아요. 요렇게. 이런 그림이 좀 그려지거든요. 아직은 클레이가 뭔가 상승할 만한 이유도 없고 어떤 호재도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좋아 보이지 않는다. 일단 웨지 나왔고 지금 A, B, C 나올 차례다. 파동적으로 보면은 그렇습니다. 지금 이 패턴 이후에 만약에 이 하락 파동이 임펄스로 내리게 되면 진짜 골치 아파져요. 이렇게 떨어질 수 있거든요. 이렇게 떨어지진 않겠죠. 아무튼 클레이는 자, 여기 중간 반등 나왔다가 빠지고 이렇게 되면은 그때 물량 모으셔라 라는 얘기입니다. 메인프레임은 조금 이쁘네요. 차트가 좀 이쁩니다. 매집을 겁나 많이 했네요. 겁나 많이 했어. 이런 애들이 어떻게 가냐면 스팀처럼 가요. 스팀처럼 어느 날 갑자기 장대양봉을 빡 이렇게 세워요. 어느 날 메인프레임은 그때 터셔야 돼요. 그때 갑자기 뜬금없이 스팀, 제가 보여드릴게요.
진짜 어느 날 요런 게 나와요. 요런 게 메인프레임 같은 애들이 갑자기 뜬금없이 빡 쏴요. 메인프레임은 그거 기다리셔야 됩니다. 얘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 일봉을 보시더라도 이 다른 코인에 비해서는 일봉상 이 저점을 살짝 올려줬단 말이에요. 그러면 우리가 어떤 모양을 기대할 수 있냐면 이제 ascending을 기대할 수 있죠. Ascending. Ascending은 요런 추세가 나오는 걸 얘기하죠. Ascending triangle. 그럼 파동을 1, 2, 3, 4, 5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. 메인프레임 나쁘지 않다. 근데 이 하단 추세 깨지면 당연히 손절해야 되는 거고요. 아무튼 제가 오늘 봐드린 종목 중에는 제일 좋네요. 메인프레임이 제일 좋습니다. 근데 이게 상당히 잡코인이라 이런 거 꼭 방송에서 얘기하면은 사람들이 막 풀매수하고 그러는데 제발 좀 그러시면 안 됩니다. 본인의 돈을 잘 지키시길 바랄게요. <laughs> 마나는 답이 없네. 마나 답이 없네요. 끔찍하네요. 차트가 끔찍해. 세력이 아주 악독하네. 이야, 올릴 그림 만들어 놓은 거 딱 빼버리네. 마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거는 지표를 좀 추가해서 보겠습니다. 아, 마나 좀 답 없습니다. 이거 답 없어요. 답이 없네. 자, 일단 단기적으로 반등은 나올 수 있겠네요. 이 올린 거래량 보이시죠? 올린 거래량이 엄청났어요. 그렇기 때문에 힘이 너무 좋은 거야. 신고가를 한 번 더 갱신을 한 거예요. 툭툭툭 친 거죠. 근데 가격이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때만큼은 아닌데, 자, 지금 보이시죠? 바닥거래량 들어온 거 꽤 많이 들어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마나는 우리가 어떤 기대를 해볼 수 있냐. 딱 이 매물대 강한 구간 있죠. 대충 한 2,800원? 2,800원까지는 기대봐도 될 것 같아요. 이 매물대까지는 한번 도전을 해줄 수 있을 만한 거래량이 들어오긴 했습니다. 마나. 일단 마나도 자, 저는 이동평균선을 안 키고 봐도 보이거든요. 하도 많이 봐가지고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다가 지금 올라탔을 거예요. 이렇게 막 올라타고 지금 골크 나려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. 이렇게 주가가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왔다는 건 하락 파동을 기간으로 소화했다는 얘기가 됩니다. 기간으로 소화를 했다. 자, 마나는 아무튼간에 중간 반등까지 노려봐도 나쁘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.